주꾸미의 영상은 단순 정보정리 및 공유를 위한 영상입니다. 모든 투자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입니다. 아, 회사 다니면서 이것까지 만들려니까 너무 힘들다. 너무 대충 만든 건 아니지만 대충 만든 것 같기도 해. <laughs> 아무튼 요소수, 아, 요즘에 꽉 잡아야 될 요소수가 뭐야? 내가 오줌문이라고 드립쳤던 그놈인데, 예, 이거에 대해서 오늘 정확하게 우리가 알고 잡아야 될 종목들, 뭐 이미 좀 시세 주고 있습니다만 충분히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이유까지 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소수가 뭐냐? 예, 화물 트럭 등 경유차 배, 배출가스를 정화하는 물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뭐 이거, 이거 뭐더라? 엔오엑스? 이거 어쨌든 이거 질산화물이지. 질산화물을 이렇게 요소수 얹히면은 뭐 물로 분해되고 막 이런 게 있다는데, 아무튼 이런 게 꼭 지금 들어가 있어야 된대. 그래서 연료와 별도로 주입하는 촉매제면서 화물이죠. 운송용 대형 트럭은 요소수당 십 리터당 삼백에서 사백 킬로미터 주행 가능하다고 합니다. 서울에서 부산 정도 되는 건가? 근데 여기서 우리가 지금까지 우리나라는 시장성을 못 느꼈어. 그래서 잘 안 했대. 근데 지금 그래서 우리는 중국으로부터 구십칠 퍼센트를 수입해왔고 지난 한 해에만 오십오만 톤을 중국으로 수입해왔다는 거죠. 예, 다시 얘네들은 뭐야? 화물 트럭들에 실리는 그런 녀석입니다. 그럼 왜 실려야 되냐? 먼저 들어가기 전에 왜 이 문제가 발생했냐? 예, 왜 이 문제가 발생했냐면 중국하고 호주, 여러분 내가 예전에 한번 영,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얘네 싸우죠. 그 관세 매기고 해갖고, 왜냐 호주가 맨 처음에 중국한테 야 니네가 코로나 일으킨 거 아니야? 했더니 중국이 뭐 이 새끼 하면서 막 보보박 팍팍 하다가 호주가 빡쳐갖고 막 하다가 막 이런 거 있었잖아. 어 근데 지금 중요한 게 뭐야? 석탄에서 뭐를 추출한다는 거야? 암모니아를 추출해서 이거 가지고 뭘 만든다는 거야? 어, 요소수를 만든다는 거야. 이해되지? 자, 석탄 관련주도 눈에 가, 가볼만 하고, 암모니아 관련주도 눈에 가볼만 하고, 요소수 관련주도 눈에 가볼만 해. 다 엮여 있을 거야. 음. 근데 아무튼 이런 것들을 추출해서 생산하는데, 이제 어쨌든 중국이 호주산 석탄 수입을 금지하면서부터 이제 지들이 난리가 난 거지. 아, 야, 이거, 아유, 요소수 못 뽑아내겠는데, 어, 힘든데. 근데 얘만 힘든 게 아니지. 우리나라까지 힘들어지는 거지. 근데 또 누군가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그냥 운영하면 되잖아. 왜? 자, 우리나라가 이천십오 년에 유로 식스라는 무슨 친환경 뭐 이런 정책 같은 거 뭐 이런 거 하나 갖고 왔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유럽의 최신 배출가스 규제를 국내에 도입을 해버렸어요. 예. 그래서 이 에스이알이라는 게 부착이 의무화되었대요. 에스이알이 뭐냐? 이게 뭐냐면 미세먼지 주범, 이 엔오엑스 질산화물을 요소수를 분사해서 어쨌든 아까 말한 그 질소와, 어? 질소는 어떻게 쓰지? 이건가? 아무튼 그리고 물 에이치 투 오로 이렇게 분해시켜주는 녀석이라는 거예요. H가 나올 수가 있나? H가 어디서 나오지? 아, 이거 요소수를 더하니까 요소수가 H가 들어가겠지. 아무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런 에스이알 부착이 의무화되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할 수밖에 없다. 요소수를 넣을 수밖에 없다.
품귀 현상이 당연히 일어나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가격이 예, 개떡상을 했습니다. 이게 지금 엄청나게 올랐대요. 뭐 이게 지금 십 리터에 지금 부산까지 한번 가는 거였잖아. 근데 아무튼 이거 구하기도 힘들고 되게 그런가 봐. 물론 이제 해외에서 직구하는 뭐 이런 게 생긴 것 같기는 하지만 아무튼 그래서 중국의 요소 수출 가격은 지난주에 칠백사십 달러였대. 이게 올해 초에 비해서 두 배가 떡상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미 요소수 가격이 열 배 이상 떡상했다. 품귀 하면 뭐가 떠올라요? 나는 이게 떠올라. 마스크가 떠오른다고. 마스크. 마스크. 잘 봐요. 우리나라에서 왜 이게 진짜 문제야? 맞아요. 이번 달에 재고가 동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정된 미래예요. 왜 예정된 미래야? 대체국을 검토하고 있기는 하지만 수입가리는 몇 개월이 걸린다고 합니다. 즉 뭐가 일어날 게 지금 뻔한 거예요. 물류 대란뿐만 아니라 이 요소수라는 이 녀석의 가치가 계속해서 향상이 하게 될 겁니다. 물론 누군가가 제동을 걸 거예요. 정부에서 뭐 정책을 이루던 뭘 해서 이걸 재고를 아니 재고래 제재를 하겠지만, 그러니까 좀 뭔가 안정을 시키려고 하겠지만 이거 한 당분간은 못 막는다는 거지. 다시 당분간은 못 막는다는 거죠. 이해돼요? 당분간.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런 논리가 나는 성립이 될 것 같아. 암모니아, 맨 처음에 석탄이겠지. 석탄에서 암모니아를 추출해서 그 추출한 거 가지고 요소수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요소수가 없어버리니까 얘가 못 돌아가니까 물류대란까지 일어난다. 그래서 연관된 주식 오늘 아침에 제가 브리핑 그 커뮤니티에다 쓰는 글에도 올려드렸지만 얘네들 말씀드렸죠. 케이씨티씨랑 뭐 동방 같은 거 오늘 실제로 시세를 줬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줬던 것처럼 지금 우리가 분명하게 잘 봐야 된다. 왜? 이거는 단기적으로 끝난 이슈는 아닙니다. 물론 다시 말합니다. 오늘 밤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그 파월이 어떤 말을 결론적으로 하게 될지에 따라서 전 세계 증시가 흔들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미 오늘 우리나라 증시 흔들렸습니다. 이미 흔들렸음에도 불구하고 어땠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 요소수 관련주들이 어땠습니까? 다 같이 상승을 크게 했습니다. 보이십니까? 다 같이 상승을 크게 했다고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어, 얘네가 지금 시장을 역행하는, 왜? 이 이슈는 단기로 끝나지 않을 이슈이기 때문이죠. 여기서 또 하나 같이 보게 되면은 여기 보이시죠? 동방 케이티씨에스였나 보구나. 아, 이거 쿠팡, 이거 쇼박스 같은 건 아니야. 쿠팡하고 엮여있던 거니까. 아무튼 이런 애들, 얘네들도 지금 시세를 뿜고 있다. 동방이 원래 대장이었습니다. 쿠팡에서 엮여있을 때도. 그래서 지금 어쨌든 물류대단으로 엮였을 때도 지금 대장 역할을 하고 있는 걸로 보이고, 어쨌든 이렇게 지금 엮였다는 거. 얘네가 지금 뭘 하고 있다? 시장을 역행하고 있다. 물론 그렇다고 죽구만, 내 이건 떡상이냐 무조건. 아닙니다. 그렇게 말하진 못해요. 왜냐하면 어쨌든 외부 악재가 지금 큰 게 있기 때문에. 그래도 남들보다 오를 확률 크죠. 왜? 이 이슈는 단기적으로 끝날 이슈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서두는 이제 그만하고요. 이게 참고로 암모니아 관련주들이 요소수 관련주랑 엮이는 것 같아요. 혹시라도 암모니아 관련주 아는 거 있다, 나만 안다 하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요소수 관련주 중에서 주꾸미가 솔직히 괜찮아 보이는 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거 갖고 온 거겠죠. 자, 롯데정밀화학 나쁘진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얘를 꺼리껴 한다면 유일한 이유는 뭘 것 같습니까, 여러분? 내가 얘를 왜 꺼리껴 할 것 같아? 유일하게.
맞습니다. 시총이 너무 큽니다. 시총이 큰 것보다는 시총이 가벼운 게 어때요? 날아가기가 쉽죠. 물론 그만큼 하락을 할 때도 크게 하락할 수 있겠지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 시세 지금 주꿈이 생각엔 이제 시작했어요. 자, 남해화학 같은 경우도 지금 시세를 꽤 많이 주긴 했지만 아, 얘 좀 많이 오르긴 했다. 그치? 근데 이거 지금 언제야? 코로나까지 지금 들어가 있잖아. 어. 그러니까 올해 기준으로 봤을 때 한 구천 원짜리에서 한, 한 팔천 원짜리에서 지금 한 두 배도 아직 안 올랐단 말이야. 이해되지? 남해화학 있고 얘 시총 육천구백억. 자, 케이지케미칼. 저는 얘가 제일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아마 라방 때는 제 기억이 맞다면 우리가 이날 이 종목을 얘기를 했을 거예요. 이날 이 종목 얘기하고 이거 보이고 뭐 오늘 이렇게까지 됐는데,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어떤 자리에 있습니까? 딱 보니까 네, 지금 신고가 가려고 합니다. 신고가 가려고 하고 있어요. 시총도 작습니다. 가격을 보고 놀라는 게 아닙니다. 가격 보고 투자하는 게 아니죠. 시총을 봐야 되죠. 시총을 봤을 때 작습니다. 제일 작습니다. 물론 얘도 작긴 하지만 제일 작습니다. 그래서 케이지케미칼 개인적으로 저는 얘를 상당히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얘 쉽게 말씀드리자면 음 어디 보자. 오늘 어땠어? 어 아니 이번 주 보면은 뭐 그냥 그냥 전향이었잖아. 뭐 두 배도 아직 멀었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난 얘가 왜 떠오르냐면 같은 계열사 케이지이티에스 때문에 그래. 케이지이티에스 우리가 그때 맨 처음에 진짜 대박 떴던 게 아마 이때 갖고 왔을 거야. 이때 갖고 와서 우리가 이거를 먹어갖고 존나 달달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느낌이 그렇다는 거죠. 주금의 느낌에 케이지이티에스가 이랬던 것처럼 틀릴 수 있습니다. 틀릴 수 있지만 케이지케미칼도 충분히 그럴 수 있다. 단 얘는 지금 어땠어? 가다가 밀렸지. 근데 또 시간 외에 이 퍼센트 상승을 하기는 했습니다. 그건 또 조금은 아쉽습니다. 근데 아무튼 얘가 지금 신고가 올라가면 보세요. 신고가 올라가면 없습니다. 저항이 없는 자리에 온다는 말입니다. 케이지케미칼 그래서 눈독 들이만 하고, 남해화학 같은 경우는 저항이 여기 과거에 엄청난 산이 있죠. 물론 이거 이천팔 년입니다. 지금까지 갖고 있을 사람 드물 거예요. 그래서 별로 중요하진 않아 보이고, 롯데정밀화학 같은 경우도 좋네요. 얘도 지금 신고가 코앞입니다. 얘 같은 경우도 십만 원만 넘어가면 한 십 퍼센트만 상승해서 십만 원만 넘어가면 신고가 이기는 하지만 뭐가 문제다? 어, 얘는 시총이 너무 크다. 그래서 조금 아쉽다. 휴켐스 마지막으로 볼까요? 휴켐스 같은 경우도 신고가 가까이 있습니다만 그냥 얘는 뭔가 손이 안 가. 거래량으로 보세요. 제일 거래량 활발한 놈은 누구야? 남해화학입니다. 왜? 얘가 최근에 되게 핫했거든. 근데 주금의 개인적인 생각이 이제 얘 차례일 것 같다는 생각은 계속해서 들지만 틀릴 수가 있으므로 여러분들에게 투자를 권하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아 이런 게 있구나 하는 걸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첫 종목은 롯데정밀화학입니다. 예, 얘 같은 경우는 오늘 뭐 근데 수급의 연속성 같은 게 잘 보이진 않네요. 그렇죠. 얘는 연속성 같은 게 잘 보이진 않고, 남해화학 같은 경우도 연속성이 정확하게 보이진 않습니다. 케이지케미칼도 오히려 얘는 최악이네요. 죄송해요. 수급으로는 쓰레기입니다. 제 제시라는 개인들만 사드리고 있죠. 예, 별로 좋아하지 않는 수급이 맞고요. 휴켐스 같은 경우도 그냥 어쨌든 수급에서의 연속성을 찾기는 조금은 힘들어 보이기는 하네요.
마지막으로 각 종목의 공매도 추이 한번 보고 가도록 합시다. 뭐 공매도 진짜 많이 치는 종목은 좀 피해야 될 수도 있잖아. 얘 같은 경우는 뭐 없진 않지만 엄청나게 심한 것 같지는 않죠. 예. 남해화학 같은 경우는 어때요? 얘는 거의 공매도가 없죠. 얘는 아마 시총이 작아서 지금 공매도 금지돼 있을 거예요. 케이지케미칼 같은 경우도 아직 공매도 금지인 것 같습니다. 시총이 작으니까 그럴 수 있겠죠. 즉 지금 롯데정밀화학을 제외하고는 얘네 둘 다 뭐야? 휴켐스도 마찬가지겠지. 아, 얘는 공매도가 있네. 아, 일조가 넘어가는구나. 그러니까 그렇게 치면은 얘네 두 종목 지금 뭐야? 어, 공매도로부터 자유로운 상태입니다. 나쁘지 않은 거죠. 당연히 나쁘지 않은 거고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렸을 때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 요소수요. 이거와 더불어 여러분 물류까지 엮어서 물류 아까 그 동방이라든지 케이씨티씨 같은 종목들 엮어서 여러분들이 잘 봐두면 분명히 돈 나올 자리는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는 그냥 케이지케미칼을 제일 밀고 싶긴 한데 모르겠어요. 아, 이틀 전부터 영상을 찍을걸. 갑자기 오늘 찍으려니까 조금은 아쉽네. 올라가 있잖아. 내려가 있어 찍어야지. 아무튼 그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요소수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 이슈가 죽기에는 시간이 좀 걸릴 거기 때문이죠. 예. 그리고 더 커지면 커졌지 문제가 지금 적어질 건 아니잖아요. 왜냐면 실제로 이제 우리 그 뭐야 차들이 멈추고 못하고 막 이런 뉴스가 이제 연달아 나오기 시작하면서 올해 어, 이번 달 안에 나올 확률이 크겠죠. 그러면은 그 뭐랄까 그 스퍼트로 한번 진짜 크게 놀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봐서 주꿈이는 이렇게 영상 한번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언제나 주시면서 언젠가는 줄인해서 축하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